있는 거야. <laughs> 누가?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입담의 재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지금 신당역입니다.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이십 분 정도 됐고, 신당동 즉석떡볶이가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데가 좀 있어서 아침부터 즉석떡볶이를 먹어보려고 일찍 나와봤습니다.
음, 음, 음. 좋구만.
그래서 떡볶이에 소주 한 잔 마시면서 즐거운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비가 엄청 쏟아집니다.
갑자기
아,
종점 여기네.
음, 여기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까요?
삼 인 기본이랑요.
예.
그리고 닭발 일 인분
어떻게 순한 거, 매운 거, 순한 걸로요?
수, 순한 거요. 네, 그리고 콩나물 사리 하나 주시고요.
예.
소주 처음처럼이랑요.
예.
그리고 맥주는 아무거나 하나 주세요. 어.
와, 진짜 오랜만이다. 닭발 맛있겠다.
아, 옛날에는 매운 거 잘 먹었는데 이제 못 먹겠더라고.
음. <laughs>
아, 기분, 기분이 좋나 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다 하려면 이다 끓여야 되겠는데.
네?
아, 여기다요?
예, 아니, 이다 놓으면.
닭발을. 자, 짠.
아,
어우, 엄청 시원하네. 닭발부터.
아, 이게 순한 맛이라
음.
안 매운 것 같아.
음.
음.
내가 첫 데이트를 생각을 해봤다? 근데 내가 스무 살 때 처음 연애를 했거든, 대학 가가지고. 내가 아직도 후회하는 게 여자친구가 처음으로 나한테 비디오방을 가자 그러는 거야. 그래서 비디오방도 내가 그때 한 번도 안 가봤거든.
비디오방 추억이다, 추억.
음.
그지? 들어갔어. 들어가가지고 영화를 보는데 여자친구가 계속 아, 좀 춥다 여기. 춥다 그러면서 이제 내 팔짱 끼고 이러는데 아 그래? 어 추우면 어쩔 수 없지. 그러고 이제 내 거 그때 셔츠가 있었는데 내 거 벗어 덮어주고 그리고 나 그냥 영화 끝까지 다 보고 나온 거야.
뭐 비디오방 비디오 보러 가지 뭘 뭐래.
그지. 그러니까.
근데 그때부터 여자친구와의 관계가 살짝 안 좋아진 것 같아.
너는 그러니까 병
<laughs> 그지? 스무 살의 전이현이 아직까지도
왜 영화 평론가가 되지 그랬어?
그치. 비디오.
차라리 뭐 영화 평론가가 되지 그랬어.
아직까지 후회하는 스무 살의 전이현.
안 돼, 그럴 수 있지. 연애 뭐 처음 하고 이러면은.
그럼. 맞아. 짠.
아침 여섯 시에 즉석떡볶이 먹는 것도 처음인데.
응. 나도. 그러네. 아예 처음이네.
음.
음. 음. 거의 웬만하면 청거는 자기 집 주변 일 킬로미터 반경으로 떡볶이집은 거의 다, 다 가볼걸?
다가.
아.
여기 신당동이 좋은 게
응.
음.
이십사 시간 하는 데가 있어서 너무 좋네.
나는 처음 알았어.
그러니까 떡볶이 먹으면서 술 먹을 수 있는 데가 즉석 떡볶이집밖에 없잖아, 거의 웬만하면.
음.
맞아.
와, 그러니까 나는 엽떡을 매장 가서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
뭐 이렇게 한 번도 없는 게 많아.
맞지.
맨날 먹는 것만 먹으니까. 나 예전에 소개팅 했을 때 만나면 만나면 너무 얘기도 잘 되고 막 분위기도 즐겁고 내가 그렇게 재밌는 사람도 아닌데 얘기하면은 막 되게 많이 웃어줘. 빵빵 터지고.
응.
이상하게 카톡이나 이런 거를 하면 답장이 안 오진 않아. 근데 좀 늦고 좀 단답이고 약간 이런 스타일인 거야.
응, 응, 응.
결국에는 그냥 연락 안 되고 이제 끝났거든.
그러니까 안 좋았던 거네.
응.
어.
아.
근데 그게 과연 어.
근데 네가 네가 이제 혼란이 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방법이 있어.
어.
그 여자를 뭐라고 저장해놨어?
그때 이름으로 예를 들어 그러면
아, 그러니까 안 되지. 카오스로 저장해놔야지.
아, 나의 혼란에.
<laughs> 어, 어, 어.
혼돈.
혼돈의 세계 뭐 이런 걸로 저장해놔. 어, 아니면은 메타버스.
빨아들인다.
아, 나 그럼 카톡 보낼 때마다 약간 어 이게 빨려들듯이 그래서.
응, 응. 진짜 좋으면
어.
맞아.
그냥 카톡에서도 어 그냥 그 사랑이 느껴져.
필요 없어. 칼다. 응. 맞아, 맞아.
어, 나에 대한 사랑이.
그냥 막 봐도 막 뭐 뿡뿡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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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쳤어? 세 번이나 질질 끌게?
어, 어.
<laughs> 야, 그치, 그치.
뭘 끌어?
아니 너 보면 너는 진짜 카톡 이런 거는 답장 진짜 바로바로 하더라.
난, 난 무조건이지.
그냥 바빠도 일단 하고
야.
그러니까 나랑 만났는데 나랑 뭐 썸을 타거나 그러는데 카톡이 느리다.
하더라고. 어. 어.
응.
응.
싫단 얘기야.
맞아.
너는 바로바로 하는데 그쪽이구나.
내가 그래서 와이프 카톡을 빨리빨리 안 읽잖아.
어. <laughs> 신호를 계속 주고 있어.
<laughs>
나는 사 일에 한 번씩 읽어. <laughs>
카톡이 온다고?
야, 사 일에 한 번씩 읽을 거면 그냥 카톡에서 그냥 차단시켜. 그냥 문자로 보내라 그래. <laughs> 문자로.
아니 엎어서 하나를 잘라.
그냥 엎어서 매운 거 하나 더 추가해서.
음.
그치, 큰 걸로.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반반씩 섞인 거죠.
예, 매운 거다 이제 껐어.
아, 네.
아, 네네.
너는 그런 게 있어? 지금 애들한테 이 수업은 꼭 넣어줬으면 좋겠다. 초등학생들이라도.
성교육?
아, 성교육?
그러니까 제대로 된 성교육? 초등학교 한 일 학년?
일 학년 그러니까 들어가서
음.
그 얼마 전에 그 꽈추 형이 전참시에 나와서 뭐 강연하는 뭐 그런 게 나왔거든?
음.
근데 그 거기서 덴마크에서 어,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나온 책으로 거기는
음. 덴마크.
칠십일 년?
어, 엄청 적나라하게 나와 있어, 모든 게.
나보다 나이가 많네.
근데 그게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나온 책이야. 근데 그게 무슨 동화책처럼 아기는 어떻게 태어날까? 이, 이런 책이야.
아, 제목이
음.
근데 이게 유치원 교재야.
대박이네.
어, 덴마크.
유치원 교재?
근데 어렸을 때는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우리 때가 성교육 그런 게 안 됐는지 그 가정책만 봐도 괜히 두근두근거리고 그 페이지만 보면.
난 중학교 때 성교육 내 친구랑 나랑 전교 일 등에서 가정. 그때 그, 그, 그 부분 있지.
어.
아주 기억나. 주관식 첫 번째 정답 착상이었어.
책상?
착상.
아, 착상.
착상.
그래서 나랑 내 친구랑 전교 일 등했어. 왜냐 둘이 정, 백 점 맞았거든.
나는 교련이 제일 웃긴, 교련이란 과목이 있었던 게 제일 웃겨. 막 포박하고 막.
아니 교련이 우리가 고등학교 때부터 있었나?
<laughs> 시대가 오는 때인데. 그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하고 없어졌어.
그치?
맞아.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교련에 핵폭탄이 투하되면 핵이 이제 폭발하면 반대 방향에 등을 지고 뭐 돗자리나 뭐 음, 음, 뭐 은박지 같은 거?
그치. 아, 어. 어.
뭐 그거를 두르고 누우라는 거야.
뭐 있어라. 어.
그럼 안 죽어?
<laughs> 뒤지지.
덜 아픈가? <laughs>
아, 그냥 안 보니까.
아니 죽을, 아니 죽을 때 좀 덜 고통스러운가?
안 봐서 그런가? <laughs> 그 눈 감고 있으라 그러지.
야, 야, 그거 덮고 야구방망이 맞아도 아파.
그거, 그거 야광맹이잖아? 그거지, 그거. 조선시대 멍석말이, 그치?
멍석말이, 멍석말이.
<laughs>
내 동생이 스케이트를 배웠어. 우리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아이스, 이제 아이스링크장에 보내서 그다음 한 번 내가 같이 갔어.
어, 진짜?
같이 가는데 이제 못하니까.
응.
근데 오빠 타보래. 그래서 아, 진짜 못하는데?
응.
그랬더니 아니 그냥 재밌다는 거야 그냥. 그래서 탔더니 어 서, 서지더라고. 그래서 이제 쫄아 있으니까 난 얘처럼 막 뭐, 아 내가 스케이트 잘 타니까 그런 마음이 없었어.
응.
응.
그래서 아 쉬운데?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야 근데 이거 하다 다치는 거 아니지? 했더니 아니 괜찮대. 그리고 딱 출발했는데 그 아이스링크장에 피가 한 줄로 이렇게 <laughs> 있는 거야.
어.
그니까.
<laughs> 누가 누가 피를 흘렸나 봐.
아, 그치. <laughs>
그러니까 피가 피가 이렇게 한 줄로 돼 있는 거야.
살인사건 현장이냐고.
뭐야?
아 바로 나왔잖아. 어, 안 되겠다고.
예전에 우리 엄마가 이제 참기름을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컵 같은데 이렇게 부어놨어. 보통 우리 아버지가 전기세를 엄청 너무 아끼셔. 전기세에 너무 민감하셔갖고 화장실 불만 이제 켜놓고 씻으러 가시는데 이제 술을 먹었으니까 목 마, 목, 목이 마르잖아. 그래갖고 <laughs> 거기 그 이제 기름 엄마가 이렇게 따라 놓은 거 아버지가 아 목말라 하면서 <laughs> 그거를 기름을 완장을 하셨거든. 이, 먹던 이런 이 옆에
고소하셨겠네.
그리고 그,
아, 고소.
응.
아, 그, 그 엄마가 무슨 일이냐고 그러니까 이런 씨.
아. 뭐야?
야, 야 어느 옆에 내가 이거 식당을 이렇게 어 참기름 그 위에다 올려놓냐니까 아니 그걸 왜 보지도 않고 먹냐고. <laughs> 갑자기 이거 소주 먹다가 생각났네. 아버지 엄청 화나갖고.
어, 먹자마자 바로 얘기해야지.
음.
고소하구만. 오늘 너도 고소다.
어.
<laughs> 앞으로 이혼할 때 냉장고에다가 참기름 부어놔. 사장님, 근데 여기가 이름이 왜 종점이에요?
이전에는 삼십 년 전에 뭐 무슨 마지막 집이라고 하던데 잘 모르겠어요.
아,
아.
사장님 언제 얘기하는 거 들어봐요.
아. 닭발 국물에 또 밥 볶아 먹는 건 처음이야.
응? 어 그러네.
감사합니다. 어우.
이걸 올리라고?
어, 뭐, 뭐 어때?
그러니까.
어, 줘봐.
이걸 올리라고?
어. 뭐 어때?
마약 떡볶이.
<laughs>
아 좋네.
어, 맛떡 먹고 왔다고.
맞어.
야, 눈이 돌아갔어.
아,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어, 어.
아 진짜?
어,
아 그러니까
아,
내, 내,
짱이야.
그래서 물어본 거야.
아, 내, 내가 이거 찍을 때
어.
아 그거 되네?
이렇게 한 거야. 어.
눈 큰 애들이라 더 잘 보이는 거야.
야.
너 그냥 눈 뜨고 아무것도 안 보인다.
뭐, 뭐, <laughs> 뭐라는 줄 알아? 뭐라는 줄 알아? 네가, 네가 눈을 감으면 안 보이지.
아 내가 눈을 감은 거야?
<laughs>
아 내가 눈을 잘 못 움직여.
와, 씨.
난 닭발 국물에 밥 볶아 먹는 건 처음이야.
오.
나도 처음 봐.
어. 보통 닭발 먹으러 오면 주먹밥.
어, 그치. 주먹 밥에, 그치.
그러네.
해서 따로 먹잖아, 원래.
음, 맛있는데 맛있어 일단.
어. 어, 근데.
근데 확실히 닭발 국물이니까 안에 뼈 있으니까 너무 빡빡해 보면 안 돼.
음. 아.
그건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그치?
그러냐.
밥은 맛있지.
네네. 앞전 영상에서 느낀 건데 재강이 볶음밥 먹을 때 눈 감는다? <laughs> 나중에 봐봐.
맛있으면 맛있으니까 눈 감겠지.
어.
내가 지금 해봤거든?
음.
어.
밥 먹고
어.
아우 나 지금 뭔가 갑자기 졸려가, 졸려가지고. <laughs>
나 졸린 거 아니야? <laughs> 아.
지금 이제 먹다 보니까 여덟 시 오십이 분 어, 정도 됐고, 여기서 오늘 즉석떡볶이 어, 삼 인분, 그리고 닭발 이 인분, 그리고 볶음밥 이 인분 이렇게 해서 아침에 또 맛있게 소주랑 어, 함께 또 아침에 아침 술을 또 마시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매워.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좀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어,
너무 매워. 미칠 것 같아.
우리 제가 있는 지금 거의 지금 예전에 그 심형래가 그 펭귄 한 것처럼.
그 펭귄.
어.
아, 그렇게 돼 있어?
음.
아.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도 맛있게 먹고 왔고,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